요즘 수시로 내리는 비로 습도가 높아 그런 걸까요? 어, 거실 바닥 세탁된 옷가지들을 금방 정리하지 않으면 금세 꿉꿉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열치열이라며 따끈따끈한 국을 끓여야 할지 아님 시원하게 얼음 동동 냉국을 해서 식탁에 올려야 할지 고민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 딱 생각나는 목소리가 있죠.
저 주부 습진이에요. <laughs>
네, 주부로서의 동질감에 든든해지는 목소리죠. 본업은 캬바레티스트, 집에선 주부, 학교에선 독도학과 학생의 신분으로 밤낮 없이 살고 계시는 그분. 얼마 전엔 독일에도 다녀오시고 귀국과 동시에 독도까지 다녀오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그리고 오늘은 달방라방의 번쩍, 유쾌, 상쾌, 통쾌의 대명사 캬바레티스트 김주권님과 함께합니다. 아, 장마철이라 그런지 오늘도 비가 많이 오는데요. 이 비를 뚫고 이렇게 또 달성군 마을 방송국까지 달려와 주신 주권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내일 어, 계명대 음대 졸업 후 폴란드로 가셨는데요. 아, 폴란드의 계절은 어떤가요?
사계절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있네요.
거의 비슷합니다.
네.
긴 겨울이 있고, 어, 긴 봄이 있고, 후다닥 지나간 여름이 있고,
네. 어. 네.
갑자기 닥친 가을이 있고요.
네.
그 와중에 가을인가 하는 순간 겨울이 돼 있습니다. 그때 처음에 갔을 때 구월 삼십일, 삼십일입니까? 삼십일일입니까? 구월이? 아무튼 그날부터 눈이 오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사월 이십일 날 처음으로 눈이 그쳤어요.
오.
지, 진짜 눈 질리도록 봤습니다.
아.
그해 겨울 영하 삼십 도 맛보고 버스가 가다가요, 브레이크가 터져요.
<gasps> 오.
평균 영하 십오 도.
어.
근데 영하 삼십 도 되면 버스 브레이크가 터져요.
네.
이게 견디질 못하고 팡 거리더라고요.
음. 어.
그러면 이제 사람들 전부 내려서 걸어가는 겁니다.
어.
그때부터.
여러분은 지금 극한기 훈련을 받고 온 폴란드 유학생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laughs> 예.
자, 자, 저번 달 이 화에서는 캬바레티스트와 관객과의 소통거리, 즉 속격에 대한 이야기를 아, 맛보기 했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 이야기 조금 더 나눠보기로 하고요. 또 한국으로 돌아와 캬바레티스트로서의 삶은 어떻게 이어졌는지 생뚱맞은 <laughs> 이야기지만 꼭 또 짚고 넘어가야 할 독도 수호 활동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객과 공연자가 소통하는 것, 그리고 그 거리, 어, 속격에 대해 조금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오페라 같으면요, 콘서트 같으면요, 그냥 공연자가 무대에 올라가요.
네.
그죠?
네.
그럼 관객은 저 밑에 있어요.
네.
앞에서 오렉 하면 밑에서 으 이렇게 하고, 예.
음. 네네네.
으 하면 박수,
네네.
이거예요.
네.
<coughs> 무슨 닭 울 때마다 집주인 그 잠 깨는 거하고 똑같아요.
어.
그죠? 그, 그게 공연이잖아요. 저하고 친한 형님이 예전에 무슨 얘기했나 하면 클래식 콘서트란 아주 간단하다.
네.
가장 비싼 돈으로 가장 불편하게 가장 짧게 잠자는 걸 의미한다.
와, 명언이시네요.
예, 명언이죠. 예, 예. 아니 그렇잖아요. 저도 음악을 하는 사람이지만 제가 노래 부르러 무대에 올라갔을 때 신경 쓰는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관객들이 어떻게 잠을 안 자게 하느냐.
네.
그게 관건이에요.
네.
이 지루하면 망한 공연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걸 계속 뭔가 개척, 개혁을 하고 개척을 해야 되니까 그게 어렵거든요.
어. 아.
근데 내가 클래식 노래를 하는데 니들은 들어라. 이건 너무 단순하잖아요.
어.
그게 너무 싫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카바레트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아. 어, 그 시작을 또 한국에 와서 또 공연도 여시고.
예. 예, 예.
네.
쫄딱 망했죠?
아.
그때 빚졌죠?
아.
얼마 전에 다 갚았습니다.
오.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예.
빚청산.
예, 빚청산. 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저 사람들을 어떻게 객석으로 불러들일까?
맞아요.
이거는 네가 교양이 모자라니까 와서 들어라 이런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음.
그 사람들이 혹할 수 있는 걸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요.
그게 바로 해학이란 거죠.
음.
왜냐하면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가장 재밌어하는 부분이 뭐냐면 일반적으로 남 욕하는 거 제일 재밌어합니다.
네. 아, 맞네요.
어, 제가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저 러시아 여자들 있지 않습니까?
네.
셋 이상 모이잖아요. 그러면요, 결혼한 여자들, 예, 처음에 예, 저 뭐고 시어머니 시아버지 욕한다고 한 삼십 분 떠들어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남편 욕한다고 또 떠들어요.
어. 네.
한 삼십 분 정도.
네.
그 다음에 자기 자식 자랑한다고 또 한 시간 떠들어요.
아, 어, 마지막은 자기 자식.
예, 예, 예. 서로 자기 자식 잘났다고.
음.
보면 그거가 그건데.
아.
<laughs>
<laughs>
근데 아프리카 마사이족이 발레트 가면요 똑같아요.
네. 음.
독일 여, 유부녀 세 명 모아놓으면 똑같은 형식이에요.
음.
그러면 사람은 차이점이 없어요.
음.
얼굴 색깔과 인종이 다를 뿐입니다.
아. 저희 나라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
여자 셋이 모이면 접시가 깨진다.
예, 예, 예.
<laughs>
아니, 독일 사람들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어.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냐 하면 그 뒷담화를 어떻게 재밌게 철학적으로 처리하느냐.
네.
한국 사람들이 요구하는 카바레트 형식이 아닌 방향을 정식 카바레트를 다시 추구하기 시작했죠.
어.
그러니까 뭐 봉이 김선달식으로 해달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별별 요구가 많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전부 제가 아니었거든요.
음.
그렇잖아요. 남 따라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 어, 제가 중심이 되는 카바레트를 진짜 한국식 카바레트를 만들어야겠다.
네.
그러면서 이제 경북대학교 철학과 들어가서 공부하면서 이걸 정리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제가 방송하면서 방송 불가 용어는 거의 안 쓰거든요.
음.
왜냐하면 제가 철학 공부하면서 단어 구분하는 법을 배웠거든요. 욕을 하더라도 결코 들키지 마라.
네. 어. <laughs> 고차원적이시네요.
예, 욕을 하는데 쌍욕을 안 하고 엄청나게 인격적인 모독을 가할 수 있다.
네. 아.
그러니까 쌍욕을 안 할 뿐이지 인격 모독이 있어요.
음.
그 굉장히 심한 욕이거든요.
네.
상대방에 대한 엄청난 공격이에요.
갑자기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어떻게 언어를 쓰느냐에 따라서 보는 모습이 달라지잖아요.
음.
그럼 관객들도 그게 보는 모습이 바뀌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개그 콘서트 가서 웃다 나오면 그냥 재밌었다요.
네.
그죠?
네.
그 다음 주에 또 가야지 하고 어 그거 재밌었는데 하고 끝이에요.
네. 음. 네.
근데 철학적인 어떤 이런 해학을 듣고 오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몇 달을 가고 몇 년을 가요.
아, 그럼요.
예.
어, 되새김질?
되새김 되새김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그 상황을 다시 정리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서 이제 자기의 길을 찾게 되는 거죠.
어. 아, 야매 콘서트 방송을 기획하고 준비하면서 사실 엄청나게 주거님에 대해 찾아봤어요. 기사도 찾아보고 막 주거님께서 출연한 방송은 거의 죄다 이렇게 본 것 같아요.
예. 저보다 제 인생을 더 많이 탐구하셨을 텐데.
네. 짧은 시간 안에 어떻게 하면 저의 이 수준을 좀 올릴 수 있을까?
예.
아, 철학서라도 한 권 읽고 만나 배워야 하나 뭐 이런 고민도 많이 했었거든요.
예, 이거 읽지 마세요. 그, 그걸 정리해 주는 사람이 저 같은 사람입니다. 무대에 올라가서. 제가 학교 강의실에서 떠들면 철학 선생입니다.
네.
근데 무대에 올라가면 해학으로 철학을 이야기하는 사람.
네.
공연이란 것도 내가 일방적으로 공연할 테니까 니들이 들어라 이거면 몸이 건조하잖아요.
네.
어느 순간, 그리고 공연이 마치고 나면 서로 남남이에요.
네.
근데 제가 무대에 올라가서 계속 관객들과 주고받잖아요.
네.
공연이 끝났는데 관객들은 그 공연이 끝난지 몰라요.
음.
그리고 그 다음날 돼서 야 계속 그 공연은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음.
자기들끼리 대화를 하면서.
네네.
그게 카바레트의 예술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예.
그 확산돼서 많은 시민들이 접할 수 있고 또 교류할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또 그런 계기가 많이 마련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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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러자면 이제 사람들이 좀 더 이제 더 많은 어떤 자기 여유를 가져야 되겠죠.
네.
근데 그 자기 여유를 가지려고 하면 남의 여유도 인정해줘야 되고, 거의 어, 연기설이라 하죠.
음. 네.
불교적으로.
네.
예, 인과를 따지는 건데 거기서 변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 변수를 만들어주는 게, 연기를 끊어주는 게 바로 카바레트인 거죠.
아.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아, 지금은 또 사이버 대학에
예. 독도학과 또 다니고 있습니다.
네.
예.
독도 관련 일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예, 예.
네.
거의 사실은 독도학과 들어가게 된 것 그 전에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어, 사람들이 살다 보면 정의를 많이 외칩니다.
네.
그 다음에 뭐 애국을 또 많이 외쳐요. 대한민국 사람들도 그렇고.
음.
예. 근데 이제 말로만 하고 행동 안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네.
어느 날 아니 가만히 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접니다. 어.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음.
살아온 게. 남들 앞에서 내가 뭐하고 살았지?
네. 음.
물론 남들보다는 활동을 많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뭘 했지? 그러면서 그때 이제 후쿠시마 핵오염수 뭐 방류를 하니 마니 하고 몇 년 전에 그런 얘기 나왔을 때 이걸 사람들한테 알려야겠다.
음. 네.
그래서 처음에 한 달만 집회를 할 생각이었어요.
어. 아.
평생 처음으로 이제 집회 신고를 하러 갔죠.
어.
그때는 뭔지 몰라서 난리도 아니었죠.
아, 공연도 하시면서 또 독도
예. 예, 예. 아, 그때 또 코로나하고 겹쳐가지고 공연하기가 힘들었어요.
아.
예. 코로나 막 시작하던 시절 바로 시작했습니다. 예. 코로나 시작과 저는 독도, 독도 운동을 같이 시작했습니다. 예. 그 좀 됐죠.
네.
예. 그러면서 하다 보니까 처음에 한 달만 하기로 했는데 한 달 하니까 조금 모자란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삼 개월만 하자. 삼 개월 하고 나니까 그래도 육 개월은 해줘야지.
네.
<laughs> 육 개월 했어요.
네.
에이, 육 개월인데 일 년은 채워야지.
어.
이게 삼 년이 넘을 줄은 몰랐죠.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발 한번 잘못되면 이래 돼요. 이제 계속 하게 된 것도 사실은 중간에 하기 싫을 때가 많죠.
들어가시는 것 같은데. 음.
어떻게 매주 나갑니까?
어.
너무 하기 싫을 때가 많아요.
아, 독도수호 활동도 혹시 캬바레트 공연과 같은 뭐 속격 되새김 뭐 그런 형식으로 이루어지나요?
그 형식 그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관객들이 알아서 그걸 찾아가야 되는 거지.
오. 네. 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알아서 대한민국의 어떤 영토 주권 이런 거에 대해서 스스로 고민해야 되는 거지.
어. 네. 스스로.
예, 남한테 가르침을 받는다?
맞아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렇구나.
예. 근데 이거를 공부하려고, 그러니까 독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많이, 특히 요즘 사람들이 지식을 익히는데 유튜브 보고 익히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남이 불러준 내용, 자기가 확인 안 한 내용, 그걸 다 믿어요.
음. 음.
근데 사실 남이 불러주면서 조작을 했을 확률도 있거든요.
그럼요.
예. 역사 문제는 특히나 조작이 많아요.
음.
그래서 일일이 문헌을 찾아보는 그 과정을 거치게, 거치면서 제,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걸 정리해 나가는 과정, 그게 독도학과에서 제가 공부하고 있는 과정이죠.
어. 어. 아, 독도학과 학생 김주권님 화이팅입니다.
네.
아, 주권님, 앞서도 말했지만 요즘 장마철이라 날씨가 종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인지 기분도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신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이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은 추천곡 어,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케이. 예, 살다 보면 우리가 이, 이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인생도 바뀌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계절에서는 이룩하지 못한 것, 다음 계절에서는 이룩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의미에서 어, 제가 준비한 곡이 대구역 삼 번 출구라고 있습니다.
네. <gasps> 오, 너무 친근스러운 제목인데요.
<laughs> 대구역 삼 번 출구죠.
네.
예, 너무 친, 친근스러운데 이게 뭐냐 하면 우리가 대구역에 지금 내려보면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를 때 많아요.
네. 네.
근데 예전에는 사실 대구역에서 내리면 나갈 때는 정해져 있었거든요.
어, 어디예요?
그냥 중앙통으로 나가든가 아니면 칠성동 나가든가 둘 중에 하나였어요.
<laughs>
둘 중에 두 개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출구에 번호가 다 매겨져 있으면서 사방으로 흩어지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지하철 바로 타러 갈 수도 있고.
네.
근데 이제 그 대구역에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단순히 대구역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거기서 이루어지는 안타까운 저 실패한 사랑 이야기, 그 다음에 성공한 사랑 이야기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계절별로 어, 앞에 세 계절은 아, 두 계절은 실패했지만 세 번째 계절은 성공하리라 하는, 예, 대구역 일 번 출구 실패, 이 번 출구 실패, 삼 번 출구 성공 이런 의미에서.
네. 아. 어.
그리고 대구역 삼 번 출구 나오면 그, 그 뒤에 칠성시장 가는 길로 꽃가게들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그걸 배경으로 한 노래가 있습니다. 대구역 삼 번 출구라고.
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첫사랑 그녀에게 딱이 맞은 그곳 대구역 삼 번 출구. 돈 앞에 사랑 없다 이별 선언 그곳 대구역 삼 번 출구. 두 번째 사랑에게 딱이 맞은 그곳 대구역 삼 번 출구. 직업이 사짜냐 이별 선언 그곳 대구역 삼 번 출구. 아, 내 진정 외로운 캬바레티스트지만 그녀에겐 쇠삐린 로맨티스트. 아, 화려한 도시에 주연한 꽃거리 잊지 못할 사랑의 대구역 삼 번 출구. 세 번째 여자에게 고백받은 그곳 대구역 삼 번 출구. 조건도 필요 없대 사랑 고백 그곳 대구역 삼 번 출구. 한 여자만 노래하는 캬바레티스트 될래. 그녀에겐 진실한 로맨티스트. 아, 삭막한 도시에 향긋한 꽃거리 잊지 못할 사랑의 대구역 삼 번 출구. 잊지 못할 사랑의 대구역 삼 번 출구.
와, 정말 획기적인 대구역 삼 번 출구였는데요. 언제나 들어도 주권님의 노래는 심오하면서도 어, 소리내어 웃게 만드는 마법 주문 같아요. 아, 역시 철학을 뽕으로 이렇게 승화시키는 아주 멋진 그 대구역 삼 번 출구 잘 들었습니다.
철학이 예술의 형식을 빌려 무대에 올라가 있는 공연, 공연이 끝나도 가슴에 살아있는 캬바레트. 김주권의 야매 콘서트 시즌 원은 여기서 막을 내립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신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팥죽의 단맛을 배가시키는 건 설탕이 아닌 소금이라고 하는데요. 어, 인생에도 풍자와 해학을 곁들인다면 더 풍부하고 깊이 있는 맛을 내지 않을까. 또 저 개인적으로는 캬바레트란 삶 그 자체라는 생각을 이 방송을 하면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김주권의 야매 콘서트는 시즌 투를 기약하며 물러갑니다. 주권님 삼 개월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진행의 만화경이었습니다.